아시겠어요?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우리 생방 시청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9M 프로야구 대표님과 3차 소통을 했어요. 원래 지난번에 약속했듯이 3차 티저 영상이 나오고 나서는 어느 정도의 그 정보 공개를 조금을 허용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그 정보 공개를 어디까지 해도 될까, 내가 미팅을 하고 왔잖아. 1차 때 1차 티저가 나왔을 때 대표님이랑 그 운영진 분들이랑 미팅을 하고 왔을 때 제가 보고 들은 것들을 3차 티저 영상이 나오고 나서 어디까지 내가 보고 들은 걸 공개해도 되느냐라고 오늘 통화를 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의 질문도 했고요. 그 얘기를 오늘 할 건데 그 썰 풀기 전에 몇 가지만 좀 얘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 얘기하면 오히려 나를 원래 안 좋아하던 사람들은 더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원래 성격이 빠꾸가 없으니까 해야 할 말은 좀 해야겠어요. 아시겠어요? 시청자작, 이번에 이정후 골드를 팔면서 우리 시청자분, 우리 오니님께서 이사말로를 접으면서 그 있던 골드를 필요 없다고 제 매물에다가 그 돈을 다 넣으셨어요. 뭐 2천만원씩 넘어갈 카드는 아니긴 했지만 그 이정후 다이아작이랑 스킬 작업이 된 제 골든글러브 카드를 9,500만원에 구매를 해주셨어요. 물론 이게 처음이 아니고 오니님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제 카드를 뭐 한 1,000만원 정도에도 그냥 구매해 주신 적도 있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뭐 형 이거 나 골드 남는 게 있는데 형 거 매물 그거 사줄 테니까 퀵뷰 주세요 이래가지고, 아, 야, 너 그거 본캐이거나 혹은 진짜 필요한 카드가 아니면 안 샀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했어요. 항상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시청자들이 아, 괜찮다, 자기는 괜찮다라고 해서 그렇게 몇 번 부계작같이 시청자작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이걸 가지고 저를 되게 많이 까시는데 정말 그렇게 제가 죽을 죄를 지은 거예요? 진짜 그거 생각해보세요. 내가 진짜 시청자가 나 후원하겠다고 내 매물을 비싸게 사준 게 내가 죽을 죄를 지은 겁니까? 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진짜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진짜 적당히. 아니 오죽하면 그런 얘기도 있어. 포우카드 리뷰하면서 그렇게 운영 못한다고 까놓고 너는 왜 포우카드 쓰냐라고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좋은 카드가 나왔으면 쓰고 싶은 건 사람 마음인데 내가 그걸 안 쓰겠다고 선언을 한 것도 아니고, 어? <laughs> 아니 내가 욕해놓고 그거 쓴다고 그걸로도 아니야? <laughs> 진짜.
아니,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내가 싫은 거 이해해. 괜찮아. 어? 괜찮아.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적당히 해, 적당히. 사람이 적당히라는 게 중요해. 아시겠죠? 자, 요거는 뭐, 요 정도에서 그냥 논란? 논란? 그냥 마무리 지을게요. 본의 아니게 시청자분들이나 다른 분들에게 뭔가 상대적 박탈감을 드린 건 제가 죄송은 한데, 여러분 채팅창에서 그렇다고 그거 욕하는 사람들을 너무 비하하고 이렇게 비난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세요. 여러분들도 여기 채팅창에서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수록 걔네들은 조금 더 화나고 그럴 수 있으니까 너무 그러지 마시고, 아무튼 이거는 본의 아니게 상대적 박탈감이 들었을 유저분들에게 미안은 합니다. 미안은 한데 솔직히 말하면 많이 미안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인성이 파탄나서 그런 건지 많이 미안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 아니야. <laughs> 씨, 아니 내가 이거 안 사주면 시청자를 데려다가 폐기를 했어, 뭘 했어. 그지? 아니야, 그래도 상대적 박탈감이 들었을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긴 해. 근데 그렇다고 많이 미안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런 걸로 자꾸 그렇게 막 사람 까고 그러지 마세요. 되게 되게 없어 보여요. 아시겠어요? 자, 다음. 이런 분들 있어요. 이사말로 광고까지 찍어놓고 공게임즈랑 소통도 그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이사말로 운영 못한다고 손절하고 9M 홍보를 그렇게 하고 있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야이 <laughs> 자, 장난이고. 야, 이사말로 광고는 일단 애초에 공게임즈에서 저를 선택해서 그 광고를 찍었던 게 아니라 이사말로 2였죠. 이 넷마블에서 그 푸동야 분들 있잖아요. 푸동야 분들을 광고 섭외를 했고, 푸동야 분들이 같이 콜라보를 할 만한 사람을 찾다가 저를 선택하셔서 오히려 제가 섭외된 건 그쪽이고요. 그 섭외가 되는 과정에서 제가 이거는 조건을 덧붙였어요. 제가 처음부터 오케이 콜, 돈 준다고 오케이 콜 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저는 돈도 많이 준다는데 저는 조건을 달았어요. 넷마블 운영진 좀 만나게 해주세요. 넷마블 실무 운영진 좀 만나게 해주세요. 그 조건 말고 그쪽에서 오케이, 그쪽에서도 당연히 커뮤니케이션 한번 할 의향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광고 승낙을 한 거였어요. 아시겠어요? 공게임즈랑 저랑은 애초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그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공게임즈랑 그 부분 말고 다른 부분에서 커뮤니케이션 했던 건 제가 운영적인 부분에서 유저들의 불만이 너무 많은데 이래 이래 이래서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 소통을 좀 원했어요. 그래서 막 그쪽에 사업팀이랑 막 메일도 주고받고 그랬는데 그쪽에서 뜨뜨미지근했어요, 반응이. 그쪽에서 나한테 아, 오케이, 영길님 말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좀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이 있다면 같이 이렇게 협의해서 좀 같이 조율을 해봅시다 라고 그런 식으로 나왔다면 게임이 그렇게까지 안 됐겠죠. 그러지 않았어요. 일단 결국엔 그쪽에서는 뜨뜨미지근했고, 그리고 공게임즈 측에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인분을 통해서도 소통을 이렇게 하려고 좀 노력을 했지만 그것도 쉽지 않았고요. 결국엔 넷마블 측에도 쉽지 않았고 공게임즈 측에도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야, 이사말로에서 나한테 그렇게 뭔가 덥석 무는, 나를 이렇게 덥석 잡아줘가지고 같이 뭔가 손잡고 갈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내가 이사말로를 왜 잡고 있어야 되냐? 맞아, 아니야? 나도 그럴 이유가 없는 거야. 그러던 와중에 게임 새로 나온 이사말로 3는 마침 운영도 개판이라 유저도 많이 줄고 있었고, 마침 9M 프로야구라는 새 야구 게임이 나온다고 하길래 거기에 내가 손을 댄 거야. 거기에 내가 손을 뻗었다고. 근데 내가 그 뻗었던 손을 공게임즈와 넷마블은 뜨뜻미지근하게 대했던 내 손을 9M 프로야구에선 적극적으로 받아주셨다고. 적극적으로 받아주셨고, 오히려 만나보자고 한 얘기도 그쪽에서 더 적극적으로 얘기가 나왔고, 내가 그러면 이런 상황인데 9M이랑 얘기를 해야 되냐, 이사말로랑 얘기를 해야 되냐? 맞아, 아니야? 나도 방송도 크고 그러려면 당연히 9M이랑 얘기를 해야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 얘기했으면 설명이 됐다고 생각하고 넘어가고, 자, 인성 문제로 지난 일들을 들춰내고 제 인성 문제나 지난 사건에 대해서 되게 막 와전시키는 분들이 있는데, 이 와전시키는 게 뭐냐, 뭐 얘기를 좀 더 부풀리거나 뭐 좀 뭐 이렇게 얘기를 좀 바꿔가지고 진짜 날 싫어하는 사람들은 진짜로 막 나를 나쁜 놈처럼 막 얘기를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옛날 일에 저 잘못한 거 맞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 사과하고 다 해결이 되는 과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과정이 있었다고 해도 제가 싫은 사람들은 그냥 싫은 거겠죠. 오케이, 인정. 나 싫은 거 인정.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지. 오케이, 인정. 근데요, 제 인성 가지고는 항상 제가 그래요. 우리 시청자들한테도 맨날 그래요. 저는요, 진짜 방송에 방해되거나 우리 시청자들끼리 분란을 만들거나 그러면 전 열혈팬도 블랙 넣어요. 저는 원래 인성이 그래요. 저는 그냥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이건 아니면 아니다, 이걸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 좋은 척을 한 적이 없어요, 태어나서.
태어나서 나는 아닌데, 나는 되게 착한 사람인데, 이렇게 안 살아요, 저는. 그냥 왜? 시청자들이 나더러 인성, 진짜 인성 보소. 인성 얘기하지 마, 새끼야. 나 인성 원래 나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거 가지고 뭐 데미지 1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이거 가지고 너무 자꾸 이렇게 사람 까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나는 내가 욕 먹어도 하고 싶은 말은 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라 그냥 그런갑다 좀 하고 싫으면 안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BJ 더 크게 성장하고 그러려면 그런 안티팬들도 수용할 수 있어야 되지 않냐. 저는 그 안티팬들을 뭐 제가 막 까내리거나 그렇게 안 해요. 가만히 있는 나를 자꾸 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쪽을 별로 제 안티팬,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카페의 모든 유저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카페에서 유난히 극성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극성인 사람들, 뭐 내가 그 사람들을 까내린다? 그것도 아니고 그냥 신경 쓰지 않아요. 신경 쓰지 않으니까 자꾸 제 인성 문제 가지고 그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 얘기까지는 좀 하고 가고 싶었어요. 워낙 요즘 또 카페에서 시끌시끌 하길래. 본격적으로 그동안 9M 프로야구 쪽이랑 소통을 했던 내용을 살짝 얘기해주면, 일단 운영은 어디가 하냐, 뭐 자체 운영이냐, 타사 계약이냐, 뭐 그 다음에 뭐 응원가는 있느냐, 이적 시장 시스템은 어떠냐, 선수 성장 시스템은 어떠냐, 카드 종류는 어떻게 나올 거냐, 연도는 있느냐, 뭐 게임 머니나 캐시 코인 같은 건 또 만들어낼 거냐, 그 다음에 인게임 퀄리티는 어떨 거냐, 뭐 진짜 엄청 많은 걸 회의를 했었어요. 그때 한 2시간? 2시간 동안 미팅 했었을걸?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질문했던 것들 중에서도 뭐 친구 추가 시스템, 그 다음에 클럽 시스템, 그 다음에 막 패키지는 얼마 정도의 가격을 생각하고 있느냐, 평균 가격을, 그리고 뭐 메이저리거들 라이센스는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 그 다음에 CBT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CBT는 closed beta 서비스라 그래가지고 게임이 정식 오픈을 하기 전에 프리 서버 같은 걸 살짝 열어서 맛보기로 해볼 수 있는, 유저들이 맛보기로 해보고 뭔가 수정할 점이 있는지 좀 보완할 점이 있는지 그런 걸 좀 파악하는 그런 서버예요. 자, 그리고 뭐 캐스터랑 해설이 누군지, 뭐 rundown 폭투 기능, 벤치 클리어링, 뭐 그 다음에 뭐 구종의 밸런스 이런 것들 막 진짜 엄청 많은 걸 소통을 했는데, 자, 이런 것들 외에도 너무 많은 소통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구체적인 내용은 딱 접어두고 여러분들 지금 궁금해 할 만한 내용만 딱 얘기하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closed beta 서비스는 6월 중에 계획이시라고 합니다. 전 유저에게 아마 할 거예요. 몇 명을 뽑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전 유저들을 아마 할 거고요. 그리고 그 CBT가 끝나고 나면 이제 보완할 점이 있다 싶으면 그걸 보완해서 조금 천천히 6월, 그래도 어떻게 됐든 출시는 6월 중입니다. 출시는 6월 중이고 근데 이게 전 유저가 될지 어떤 유저가 될지는 아직 정확하게는 몰라요. 거기서 처음부터 얘기했던 건 좀 계획이 잡혀있던 건 아마 몇 명을 뽑아서 CBT를 참여하거나 이런 건 아닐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아직 정확한 건 모르지만 어떻게 됐든 CBT는 6월 중에 계획이 있다. 그리고 CBT가 끝나고 나면 유저들의 소리를 좀 들어보고 개선할 점이 있으면 건드려주고 그리고 출시하고, 만약에 개선할 점 없이 게임이 괜찮다. 그럼 바로 출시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다음. 자, 지금 사전 예약 때문에 문제들 많죠. 사전 예약이 어떤 핸드폰은 사전 예약이 안 되고 어떤 핸드폰은 또 사전 예약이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대표님이 그냥 직접 말씀하셨어요. 지금 문제가 뭔지 확인을 하고는 있지만 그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저분들. 사전 예약을 못한다고 해서 불이익을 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다고 하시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덧붙이자면 뭐 핸드폰 기종에 따라 사전 예약이 되느니 마느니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9M 프로야구의 최저 사양은 그렇게 높지 않을 거예요. 게임 내에서 옵션만 적당히 타협을 잘 본다면 핸드폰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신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래픽이 안 좋으면 어쩔 수 없잖아. 여러분 핸드폰이 안 좋은데 좋은 그래픽으로 게임하길 기대하는 건 욕심이잖아. 그지? 게임의 사양을 좀 만지면 그래픽이나 그래픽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좀 타협을 보면 그렇게 좋지 않은 핸드폰에서도 충분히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건, 그리고 그건 나와봐야 알아요. 나와봐야. 아시겠죠? 자, 다음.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는 거. 이적시장 시스템은 경매 시스템이 아니고 즉시 구매 판매 시스템입니다. 이적시장 시스템은 즉시 구매, 즉시 판매 시스템입니다. 경매 시스템 아니에요. 요거는 확정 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적에 무슨 뭐 다른 것들도 뭐 응원가가 어떻고 뭐 이런 구체적인 부분은 일단 CBT까지도 이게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CBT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CBT 출시 직전에 저한테 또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기로 했어요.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기로 해서 거기서 이제 특별히 뭔가 참고해야 될 부분들, 그리고 먼저 오픈할 수 있는 부분들은 오픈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제가 얘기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일단은 지금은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질문은 이 영상을 잘 듣고 잘 보고 유튜브 댓글에다가 성의 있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직 뭐 응원가가 어쩌고 뭐 선수 성장은 어쩌고 카드 종류는 어떻고 뭐 이런 거에 대해 100% 확정난 게 없습니다. CBT가 나와봐야 알아요. 그 CBT가 나올 때까지 우리는 그냥 이사말로 하고 놀다가 9M 나와서 9M이 나왔는데 괜찮게 나왔다. 그럼 9M 하면 되는 거고, 9M이 별로 나왔는데 별로다. 그럼 또 이사말로 하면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오케이. 녹화는 여기까지.